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자, 4개의 수는 함수값인데요. X값의 간격이 일정한데, x값의 간격이 일정한데 그 함수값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 얘기는 마이너스 1과 0과 1과 2에서의 함수값들을 다 연결하면 직선이 된다는 뜻입니다. 직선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fx를 한번 그려죠. Fx 이제 뭐 빼기 함수 생각하는 건데요. Fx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그 함수 위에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 이거 얘기하기가 조금 어려워 보이니까 그래서 fx에서 gx를 뺀 빼기 함수, 차 함수를 생각합니다. 자, 얘가 fx인데 라지 함수를 설정해요. 최고차항 계수 1은 뭐 얘 거 따라가면 되고, 이 수식은 마이너스 1, 0, 1, 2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자, 그때 그래서 f에서 접선을 그었, 마이너스 1에서 접선을 그었고 그 다음에 2에서 접선을 그었다. 그때 어떤 점에서 만났다. 이거는 저는 어떻게 이해하려고 하는 거냐면, 자, 이렇게 이해하려고 하는 거죠. 자, 이 함수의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뭘까? 그거는 이제 여기 없어진 요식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죠. 그럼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이번에는 이 빼기 함수의 2에서의 접선을 긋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를 가리고 여기다 2 집어넣으면 되죠. 크기는 같고 부호가 다릅니다. 자, 이거를 이제 우리 이제 해석을 좀 해봐야 될 텐데, 아, 여기가 그럼 얼마야? 여기가 정확하게 대칭이 되는 거죠. 대칭이 되는 중간 지점, 즉 마이너스 1과 2의 중간 지점에서 교점이 생기고요. 그 지점은 2분의 1입니다. 그러면 x값 변화량이 2분의 3이죠. 자, 이쪽을 보자는 건데, 자, 여기 x축으로 2분의 3만큼 올라가고 y값 얼마만큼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이 녀석의 기울기가 6이니까 높이는 9가 돼야죠. 그쵸? 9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 요 좌표는 2분의 1인 걸 알겠어요. 그런데 이게 직선 입장에서 보면요, 여기는 기울어져 있고 여기는 평평하죠. 자, 그런데 지금 요 녀석은 이 녀석과 요 함수값의 평균값이잖아요. 그래서 평균값이기 때문에 여기 값과 여기 값이 뭔지 모르겠지만 얘네들의 평균값이 얘예요. 그러면 빼기 함수에서의 요 차도 여기는 유지가 됩니다. 여기와 여기는 바뀌었지만 여기는 평균값으로서 딱 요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사각형이 이렇게 있죠. 이 사각형이 이제 뭐 어떻게 생각해야 되나, 이쪽 넘어가면서 빼면서 이렇게 비스듬해질지는 모르겠으나, 그래서 여기와 여기에 변화가 있을지 모르겠으나 요 길이만큼은 유지가 된다. 바뀌지 않는다. 바뀌지 않는다. 이 길이는 여전히 9로 유지가 된다. 그 얘기는 요 점에서의 함수값은 자, 2분의 1, 2분의 1 그대로고요. 그리고 9가 되는 거고, 근데 요 지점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죠. 현재 k가 2분의 1인 걸 알고 있는 상태니까 f1이 20이란 얘기예요. 여기가 1일 때 20이었다. 그럼 gx가 이제 나오게 되는 결과가 됩니다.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기 때문에 기울기 x값 변화량 2분의 1, y값 변화량 11, 기울기 22. 따라서 fx는 gx 기울기 지나는 점 1,20 그리고 나서 이렇게 나래비로 쭉 식을 쓴 다음 뭐 대입하면 끝나는 거죠. 질문은 k가 2분의 1 했으니까 f2가 뭐냐는 질문이었고, 그 얘기는 뭐 이렇게, 잠깐만, 이 집어는 뭐 되는 거야? 아, 여기 날아가는구나. 이렇게 42가 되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x값의 간격이 같기 때문에 함수값들이 등차수를 이룬다는 얘기는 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점이 일직선을 이룬다는 뜻이었고, 그거를 gx라고 하자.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의 접선, 여기서 접선에 대한 기울기를 뽑아내기 위해서 빼기 함수를 만들어 줬는데, 계산을 해보니까 얘와 얘 기울기가 같더라 이거예요. 자, 같다. 그 얘기는 뭐 여기서도 여기와 여기서의 기울기가 마찬가지가 된다는 얘기인데요. 물론 이제 여기서는 똑같진 않지만 여기서는 똑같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돌려준다고 합시다. 얘를 돌려주는 상황에서 여기가 x축이었는데 얘가 이렇게 비스듬해진다 하더라도 여기는 바뀌지가 않잖아요. 여기는 바뀌지가 않으니까, 아, 그럼 이 직선은 2분의 1일 때 9를 지나는구나. 2분의 1 때 9를 지나는구나. 그걸 통해서 요점 좌표 잡고, 그 다음에 k가 2분의 1인 거 알았으니까 1,20 지난다. 이 두 점을 지난다는 걸 통해서 gx의 기울기를 잡고 gx식을 잡고 함수식을 잡으면 fx를 구할 수 있고 f2는 얼마 42다라는 걸 알 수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의 접선과 여기서 접선이 만나는 점을 이해하기 위해서 빼기 함수를 이용했는데 정확하게 기울기 크기 갖고 부호가 다르다라는 걸 통해서 이 함수는 x는 2분의 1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식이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 다시 fx로 돌아갈 때 비록 얘가 비스듬해진다 하더라도 이 점이 여기에 중점이니까 요 값은 바뀌지 않는다. 따라서 이 값인 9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것을 이용하면 좋은 풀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